안녕하십니까. 이재환입니다. 자, 이번 시간부터는 우리 계리직의 컴퓨터 일반이라는 과목의 첫 강의가 이제 시작이 되는 겁니다. 어, 아마 계리직을 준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 진행을 할게요. 아마도 어, 계리직 쪽에 준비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 컴퓨터하고 관련은 물론 있겠지만 전공자는 아니신 것 같습니다. 대다수가. 물론 이제 전공자이신 분들이 보면은 상당히 유리하겠죠. 세 과목 중에서 이 컴퓨터 일반이라는 과목이 정말 어떻게 보면 만만치 않은 과목입니다. 어, 전산직 구급 공무원보다 문제가 난이도가 좀 어떻게 보면 높아요. 예, 그래서 변별력을 아마 높이기 위한 하나의 방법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부하는 방법은, 아, 문제가 뭐 어렵다 그래서 뭐 여러분들이 아, 포기하거나 또는 쉽다 그래서 좋은 것도 아니에요. 예, 문제가 어렵고 쉽고는 제가 보기에는 전혀 관계가 없다고 봅니다. 어려우면 어려운 대로 그네들끼리의 경쟁입니다. 예, 백 명을 뽑으면 백 등 안에 들으면 됩니다. 예, 그래서 실력이 좋으신 분, 물론 이제 지역 선택을 좀 잘 하셔야 될 거예요. 예, 이 커트라인이 조금씩 지역마다 좀 차이는 있을 수 있으니까요. 자, 어쨌거나 컴퓨터 일반에 대한 과목은 예, 공부하기가 그렇게 수월치 않습니다. 예, 그래서 이 <clears throat> 본 그 강좌는 예, 여러분들 교재의 예, 내용을 충실히 예, 설명을 드리는데 총 육십 강좌로 제가 일단 구성을 했습니다. 육십 강좌 중에서 사십 강좌는 이론에 대한 강의고요. 교재에 있는 이론을 충실하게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드릴 겁니다. 그리고 나머지 열여섯 강좌 정도가 또 역시 교재에 있는 좀 이렇게 출제가 될 만한 그런 문제들을 일 강당 이십 문제씩 기준으로 해서 십육 강 정도로 강의를 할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이 교재 맨 뒤에 보면 기출문제 이천팔 년, 이천십 년, 십이 년, 십사 년 이렇게 사 개년에 걸친 문제가 사 회 분량으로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사 회에 걸쳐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럼 이제 뭐 강의 들어가기 전에 일단 전체적인 구성도를 일단 보면요. 아마도 이십 문제, 여러분들이 보는 시험의 이십 문제 중에서 컴퓨터 일반이라는 이십 문제의 내용을 가만히 분석을 해보면 일단 컴퓨터에 대한 구조를 기본적으로 알아야 됩니다. 컴퓨터의 구조.
예, 그 구조 그러면 일단 제가 보기에는 깊이 전문가가 될 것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무슨 아주 고난도의 계산 문제 이런 건 다 배제를 하셔도 돼요. 개념적인 걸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되지 않을까. 예, 물론 이제 어려운 문제는 약간의 그 전문적인 지식이 필요한 문제도 있기는 하지만 개괄적인 것만 알아도 충분히 가능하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컴퓨터 구조에 대한 거, 대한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따라다니는 게 데이터 통신. 아마 제가 요약 강의할 때 이제 설명을 드렸던 거예요. 컴퓨터 구조와 데이터 통신, 그리고 그 컴퓨터를 운영하는 운영체제. 예, 운영체제 중요하죠. 예, 상당히 그 현실적으로 전산실에서 예, 이 규모가 큰 시스템에서는 운영체제 개념이 중요하죠. 개인적으로 쓰는 거는 주로 윈도우즈를 쓰고 있지만 아마 전산실에서 사용하는 대부분의 운영체제는 유닉스를 사용한다고 보셔도 될 거예요. 그래서 되게 일반적으로 유닉스에 관련된 운영체제의 문제가 출제가 되는 경향이 좀 있고요. 그 다음에 시스템 분석 설계라든가 소프트웨어 공학 또는 데이터베이스, 이런 것들이 이제 굉장히 중요한 거죠. 데이터베이스를 공부할 때 이제 자료 구조까지 곁들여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프로그래밍 언어가 꼭 나오죠. 예, 현실적으로 나오는 언어가 C 언어, 그 다음에 자바, 그 다음에 좀 더 나오는 게 이제 엑셀. 엑셀은 뭐 언어라기보다도 하나의 툴이겠죠. 예, 어떤 계산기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는 툴과 문서도 편집할 수 있고요. 아주 굉장히 유용한 그런 유틸리티 프로그램이 아니냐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엑셀. 그래서 엑셀을 중점적으로도 설명을 드릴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전반적인 구성도를 말씀을 드렸고요. 자, 본격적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 제가 보기에는 공부하는 방법은 여러분들이 복습을 하지 마시고요. 물론 시간이 되신다면 복습도 하면 좋겠지만 최소한 여러분들은 예습을 하셔야 될 겁니다. 예습이라는 것은 미리 공부를 한다라는 얘기인데 미리 공부를 다 하라는 얘기가 아니라 오늘 이 강의를 듣기 전에 배워야 할 내용이 제목만이라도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기억을 해 두시고 들으시라 그런 얘기예요. 궁금해하라는 얘기죠. 밥도 배고플 때 먹어야 맛, 맛있듯이 여러분들이 뭔가 궁금해할 때 그때 여러분들이 강의를 싹 들으면 어, 머릿속에 잘 들어옵니다. 근데 배가 부르면 아무리 동영상을 들어도 배가 부른 상태에서 하기 싫으면 머릿속에 들어오질 않죠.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좀 궁금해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미리미리 예습을 하라 그런 얘기죠. 아, 오늘 뭘 배우지? 아, 오늘 배워야 될 게 뭐지? 이렇게 제목만이라도 한번 쭉 읽어보고, 예, 여러분들이 동영상을, 예, 읽, 저, 들으시면 좀 더 수월하지 않느냐. 여러분들이 설명을 들어도 모르는 걸 복습한다. 그래도 몰라요, 그거는요. 예, 제가 어련히 설명을 잘해드립니까? 그런데 설명 자체를 이해를 못 하신다. 아, 이건 내가 이해해야지 하고 복습을 한다 그러면 이해가 그렇게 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미리 궁금해한 다음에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는 게 훨씬 더 유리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거든요. 자, 본격적으로 진행을 할게요.
자, 여러분들 교재를 보시면, 예, 교재 편제가 상당히 두꺼워요. 어, 이 책을 언제 다 보나 그런데 이걸 물론 처음에는 꼼꼼히 한 번쯤은 다 정독을 해서 읽으셔야 될 거예요. 근데 이제 그 중간중간에 그 단원별로 나온 문제들을 보면, 예, 많이 넣다 보니까, 예, 이 저자분이 많이 문제를 넣다 보니까 좀 옛날, 예, 오래된 문제도 있고요. 예, 사실 필요한 문제들이에요. 그 이론적인 걸 이해할 때 알아야 될 그런 내용들인데 너무 오래됐다 보니까 이제 식상했죠. 시-, 시험 출제자 입장에서. 그래서 일단 시간이 없는 관계로 문제풀이를 할 때는 최근에 현실적으로 필요로 하는 것, 현실적으로 필요로 하는 문제, 나올 수 있는 그런 문제만 제가 발췌를 해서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교재 컴퓨터의 개요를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일 강, 에, 컴퓨터 일반의 일 강은 저는 이재환이고요. 에, 그래서 일 강부터 진행을 해볼게요. 제일 편의 컴퓨터 구조, 여러분들 교재에 있는, 아, 그리고 이 빔은, 에, 물론 이제 제 개인적인 어떤 저자와 이 책을 쓰신 분하고 또 강사가 좀 틀려요. 예, 그건 양해하시기 바라고요. 어, 나름대로 그 이 책을 쓰신 분의, 예, 그 충실하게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 이 빔을 보여드리는 것은 그냥 제 나름대로 교재라기보다 제 나름대로 또 정리를 해놓은 것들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파일로 드릴 수는 없지만 어쨌든 이렇게 잘 보고, 아, 멈춰, 만약에 이게 중요한 내용인 것 같다 그러면 이렇게 한번 써보세요. 이걸 뭐 파일로 받아가지고 받아만 놓고 공부 안 하는 분들이 대부분이에요. 조금, 에, 좀, 이, 뭐야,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직접 이렇게 써보고 느끼시면, 예, 이렇게 쓰다 보면 느껴지는 것들이 있어요. 한번 이렇게 써보시고 자꾸 봐두시면 좀 지식이 많이, 예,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요약 강의할 때 보여드렸던 그런 내용들이 대부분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자, 제일 장의 컴퓨터 개요. 예, 여러분들 교재 이 페이지에 있는 개요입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이 이 이제 처음이니까, 아, 그럼 컴퓨터가 뭐냐? 왜 만들었죠? 우리 그런 얘기 많이 하죠. 필요는 발명의 어머니다. 필요하기 때문에 뭔가를 발명하게 됩니다.